안녕하십니까. 시험 잘 치르셨습니까? 팔백육십칠 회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번 십사, 십칠, 십구, 이십이, 이십사, 사십, 보벌 사십일 이렇게 나왔습니다. 처음에 제가 꿈에서 풀이해 드린 것이, 아, 풀이가 떠나서 어, 꿈에서 뭐 곰탕, 뭐 꿈속에서 푸는 게 십칠이다 하면서 십칠, 아, 제시해 드렸고, 그 다음에 곧바로 뭐 체포하면서 이십이, 어, 첫 꿈에서, 첫 꿈에서 숫자로 그냥 숫자로 두 숫자를 올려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어, 그런 꿈풀이는, 음, 사십일에 해당한다 이렇게 하면서 풀어드렸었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 어, 일 차, 일 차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키포인트, 어, 풀이었습니다. 근데 사실 뭐 이걸 가지고 제가 처음부터 당번이라고 해서 밀고 간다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이겠어요. 뭐 꿈은 계속 꿔야 되고. 자, 그렇게 해서, 어, 갑니다. 자, 첫 번째 뭐 삼끝수가 없네요. 제가 국수를 먹어서 그랬는지, 예, 삼끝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어, 삼끝수 없고요. 그 다음 오끝수도 없네요. 오끝수는, 오끝수는 잘 못 찾겠네요. 오끝수는 왜 없을까? 황색까지 보고 그랬는데도 오끝수는 이 끝수를 줄이지를 못했어요. 오끝수는 그렇고, 그 다음에 육끝수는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렸죠. 최시성, 최인혜 선생님 꿈을 꾸고 그래가지고, 어, 육구수는 없다 처음부터 제시했습니다. 그러면은 육, 십육 꿈도 꾸고 이십육은 없었고 삼십육 없었는데 어쨌든 간에 십육 꿈은 있었지만 그냥 깨끗하게 날리면서 조합에 들어갔습니다. 또 아쉽게 또 팔 끝수가 또 없네요. 팔 끝수가 없는 거 요것도 뭐 공부해 봤지만은 제대로 찾지를 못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끝수는 그렇고요. 특이하게 이제 국수 먹어가지고 아, 참 나올 줄 알았는데 애석하게 됐습니다. 삼 끝수와 그 다음에 삼십구에 대해서. 자, 십사 우리 구독자님 꿈 중에서 프로필 제가 제이은정이라는 우리 구독자님 있습니다. 구독자님 제 손에다가 글씨를 썼는데, 음, 또 역으로 네이버 채널에 까지 찾아오셔가지고 프로필, 프로필 생일 날짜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저는 어쨌든 간에 십사는 화장실 얘기가 있었었죠. 그래서 화장실 있었고, 십칠은 첫 꿈에서 시작한 숫자로 시작하는, 어, 였, 어, 였었는데, 십칠은 이제 넥타이 스님, 그래서 스님이 십칠이나 사십일에 해당한다라고 하면서, 어, 시작했던 것이 첫 꿈에서의 시작입니다. 스님에 해당하는 것. 그러니까 이게 요즘은 이렇게 복합 상징으로 스님을 상징하는 것이 십칠과 사십일인데 복합 상징하는 숫자들이 이렇게 툭툭 튀어나오더라고요. 그 둘 중에 하나만 잘못 잡았다가는 낭패를 보기 마련입니다. 뭐 꿈으로 푸는, 어, 제 채널 로또 꿈하라에서는 보벌도 엄청나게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어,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애석한 건 십구였었죠. 오늘 토요일 꿈이었는데 담배를 피면서, 어, 뭐나 그 담배 가치를 들었다. 근데 애석하게도 그냥, 어, 보벌에 가서나 일끝수가 걸렸습니다. 음, 그래도 어쨌든 좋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제가 라이터를 참 없다고 옆에 사람한테 빌려야 되냐 말아야 되냐 뭐 이런 상황이어서 참 애석했습니다. 사실 어머니 프로필이 십구인데 뭐 꿈에 어머니 뵙지도 못했고, 당연히 또, 어, 누나 고모 꿈을 못 꾸다 보니까 참 희한하게 그냥 자연스럽게 연번으로는 뭐 대각선으로 걸리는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연번 징후도 보이질 않았고, 여기 있네요. 연번 여기 있다. 사십과 사십일 있네요. 음, 연번도 있고 있네. 사십 번대도 있고 있긴 있구나 한데 어쨌든 누나 꿈을 꾸지는 못했습니다. 처음 시작하면서, 어, 이십이가 체포로 시작하는 이십이가 끝판까지 와갖고 또다시 체포라는 꿈이 또 나왔었죠. 그죠? 두 번씩이나 보여준 이십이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사 애석하게, 아, 제가 늘상 말씀드리다시피 뭐 동형수도 이렇게 나왔는데 십사나 뭐 사십일이나 또 이십사나 뭐 사십이나 요런 것들은 서로, 어, 바, 어, 바, 어, 뭐나 이렇게 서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어, 푸셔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그 채널에서 어, 추출하시는 뭐 제외수고 뭐 가능수고 할 때는 그냥 뭐 선정하시는지는 몰라도 꿈으로 풀이할 때의 숫자는 우리는 이제 꿈 채널에서는 로또 꿈 채널에서는 그렇게 풀이를 합니다. 사십일이나 십사나 같이 생각해서 봐야 되고, 사십이와 이십사도 또 같이 왔다 갔다 하면서 봐야 되고, 그런 거는 제가 몇 번이고 어, 영상 음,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 중에서 또 애석하게도 뭐 합격하는 꿈도 있고 뭐 있고 했었는데, 그럴 때 사실 바꾸어서 생각했으면은 사십이를 이십사로도 한번 슬쩍 생각해 보시면은 좋았을 듯 했습니다. 어쨌든 저는 술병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사십, 저는 뭐 사십 크게 요번에 보여준 것은 없습니다. 단지 그냥 옛, 돌아가신 옛날 조상분, 돌아가신 분들 이렇게 꿈에 뵌 거 정도, 사십 그 정도밖에는 어, 보여드리지를 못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뭐 저는 이제 뭐 이렇게 나왔습니다. 팔끝수 없고 십일도 제가 좀 중요하게 봤는데 십삼 이름자도 좀 밀고 했는데 영하 안 됐습니다. 자, 십칠과 이십이 그대로 밀고, 여기도 뭐 십칠과 이십이 처음에 어, 보여주었던 숫자였기 때문에 이렇게 밀고 갔는데 십사는 여기가 걸리고 또 뭐 십사는 여기가 걸리고, 뭐 다른 것들은 뭐 십칠은 제가, 아, 십구 같은 경우는 음, 라이터를 소지하지 못해 가지고 참 뭐 거의 멀리 본 숫자이기 때문에 그러질 못했습니다. 막판에 이십사를, 아, 이거 술병 봤는데 이거 술, 술이, 술병이 너무 선명해 가지고 야, 이거 조합을 해야 되는데 하다가 참 애석하게 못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서도 역시 매한가지 십칠과 이십이 했지만 또 뭐 카타칼 쓰고 그래가지고 뭐 검문한다 그래가지고 삼십오 쪽. 근데 오, 오구수가 다 날라가 버렸으니까 어떻게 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십칠, 이십이, 뭐 십사 이렇게 이제 하나 정도 이렇게 걸렸습니다. 화장실, 넥타이, 체포 이렇게 음, 조금 애석은 하지만 이 정도 하는 것으로도 만족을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은 어떻게 됐나 모르겠습니다. 음, 자, 당번 십사, 십칠, 십구, 이십이, 이십사, 사십, 사십일.
이제 우리 네이버 채널이 이백삼십 뭐 두 분인가 네 분인가 이제 한 칠십여 분만 더 채우면은 이제 우리 댓글 창도 열리게 되겠죠. 자, 그렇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구독자님들과 소통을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칠십여 분 약속드린 대로 삼백 분 구독자를 채워야 되기 때문에 저도 산에 뭐 뱉은 말이 있으니까 삼백 분 채울 때까지는 계속해서, 어, 댓글창 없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뭐 뭐냐, 어, 복기, 복기 올려드리는 창에서는 댓글창을 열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영상, 좋은 영상, 뭐 제 휘파람 소리 한번 뭐 들려드리고 싶을 때 창도 한번 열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복기 마치고 좋은 꿈들 꾸시면서 팔백육십팔 회를 새롭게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님들께 감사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